네, 이 책은 제가 사람 데이터 분석을 하면서 겪었던 희노애락들을 담아 놓았습니다. 사람 데이터 분석이라는 게 과연 무엇일까요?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. 어느 한 회사에서는 어, 프로그래머를 뽑을 때 사전에 프로그래밍 콘테스트 입상 경력이 많은 사람들이 과연 입사 후에도 성과가 높을까? 우리가 보통 마케팅 대전이나 뭐 프로그래밍 콘테스트나 이런 데에서 어, 입사 지원자가 많이 수상했을 경우수록 입사 후에도 성과가 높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수상 경력이 많은 사람들을 더 선호하게 되는 경향들이 있죠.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그럴까를 한번 인공지능, 머신러닝으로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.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? 실제로 수상 경력이 많을수록 성과가 더 높았을까요? 그렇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더 그런 사람들이 성과가 낮게 나타났습니다. 왜 그랬을까요? 이 책에 담겨져 있습니다. 또 한 가지는 어느 한 회사 같은 경우에는 입사 지원서를 분석했습니다. 입사 지원서, 어떤 입사 지원서가 서류 전형을 통과할 것인가를 봤습니다. 그랬더니 한 가지 독특한 패턴들이 나타났습니다. 어떤 패턴이었냐면 입사 지원서에 미사 여구가 많을수록 통과가 됐을까요? 안 됐을까요? 이 회사에서는 이 미사 여구가 많을수록 오히려 더 통과 확률이 줄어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입사 지원서를 볼 때 첫 번째 screening 기준으로 미사여구를 얼마나 썼는지를 기준으로 해서 screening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사람 데이터 분석이라는 건 조직 내에서 여러 인재 경영과 관련된 의사결정들이 있습니다. 그러한 의사결정과 관련해서 데이터로 이게 맞을까 저게 맞을까, 이게 효과가 있을까 없을까, 또는 왜 이러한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을까를 데이터를 통해서 객관적으로 도출하는 것입니다. 이 책은 제가 사람 데이터 분석을 하면서 겪었던 경험들을 실제 사례와 함께 생생하게 담아 놓았습니다.